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평동 숲들린 공원을 BBQ하러 왔어요. 저희 가족은 간단하게 고기랑 라면 끓여 먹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저희 자리고요. 4시부터 8시까지 예약했고 사용료는 2,000원 줬어요. 지금은 2월 말인데 저렇게 남편이 패딩 입는 것처럼 패딩 입고 있어야 돼요. 너무 춥습니다. 근데 여기 주말, 봄, 여름, 가을, 겨울에는 인기 되게 많대요. 고기랑 라면을 얼마큼 맛있게 먹으려고 짐을 이만큼 들고 왔을까요? 짐 많습니다. 맛있겠어. 맛있겠죠? 남편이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손님 뭐해?
저희가 요번에 마이크로 한번 찍어봤는데 꿀빵이를 안 줬어요. 그러니까 꿀빵이가 아주 약간 삐졌습니다.
집에 오고 집에 갈까?
아, 싫어, 싫어.
여러분, 저희는 너무 추워서 라면 먹고 집에 갑니다. 안녕. <laughs> 안녕. 꿀빵이 여기 콧물 보인다.
응, 자기도.
나도 뭐야?
아. <laughs>
<laughs>
줬어?
아니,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 이거 스프부터 넣으면은 빨리 끓는 거. 맞지?
빨리 끓는 게 아니고,
빨리 끓는 게 아니고 뭔데?
끓는 점이 높아져서 더 늦게 끓는 거예요.
찬이 맛있어? 맛있으면 하트 해줘. <laughs>
더 오래 끓여야지 끓는다고. 기화가 된다고. 더 높은 점에서. 산에서 먹는 게 왜 더 빨리 끓는지 않아.
왜?
그건 기압이 낮아져서 끓는 점이 낮아져서 더 빨리 끓는 거고. 그런데 수프를 넣으면 왜 더 맛있냐? 더 높은 온도에서 끓으니까 맛있는 거예요.
지금 내 표정 안 보이나 지금? <laughs>
그러니까 라면을 넣으라고.
아, 그러니까 라면 넣으라고?
아, 지금
아, 결론만 말해주면 되지. 라면이 다 됐습니다. 이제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매운 먹구나? 나?
응.
매워? 이거 매워도 딱, 어, 찝찝하네.
이제 라면이랑 고기 다 먹고 가려고요. 후식으로 지퍼 먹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